선우의 미팅 카페 커플닷넷에서 고교 동창 남성 3분이 그룹 미팅을 신청했습니다. 30대 중반의 세 분은 고등학교 1학년 같은 반이었다고 하는데요. 20년 이상 우정을 나누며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세 분 모두 싱글이라 올해는 친구보다 애인을 만나보자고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한 분은 인테리어 전문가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다른 두 분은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력 좋고 결혼 준비 잘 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인상 좋고 능력 있는 남성 세 분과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들은 세 분이 함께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청하신 여성분들의 프로필을 보고 남성분들이 만남을 결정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1대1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30만 원입니다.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